이건 나 홀로 추억여행을 하는 영상입니다. 우리 영화 보고 콘서트 가고 연극 보고 하면 티켓 남잖아요. 그 티켓을 거의 다 모았어요. 저는 거의 다 그 티켓을 이 폴리백 안에다가 모았는데 갑자기 얘를 한번 다 뜯어서 하나씩 하나씩 추억여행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이게 시간별로 보통 있어요. 이 정도 있습니다. 이 정도. 그래서 가장 오래된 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짜잔. 이거 씨지비 포토티켓인데 포토티켓 처음 시작할 때는 이런 식으로 줬어요. 딱 우리 사진 인화하면 나오는 그 사이즈에다가 내가 원하는 그림 선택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토티켓을 줬는데 요즘은 되게 컴팩트해졌죠? 이게 영화가 신이 보낸 사람이라는 영화고 언제 봤냐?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. 이천십사 년 이월, 칠 년 전이네요. 약간 북한 얘기였나? 뭐 약간 탈출한 이야기? 뭐 그런 거였습니다. 아, 친구랑 같이 봤는데 누구랑 봤는지 기억이 안 나네? 두 번째는 유명한 수상한 그녀. 언제니? 이천십사 년 이월 십육 일. 아, 내 생일이네. 나 생일날 봤네, 이거. 참 재밌었습니다. 변호인. <laughs> 아니, 변호인 사진이 많은데 포, 포스터가 <laughs> 그 중에 하필 임시완 씨를 골랐네. 이거는 조금 더 옛날이네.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 일 씨지비 야탑. 아, 이 티켓은 홍콩 놀러 갔을 때 거기서 뭐 트램 타는 티켓이었나? 뭐 그랬던 것 같고요. 이것도 홍콩. 홍콩. 어, 이건 좀 희귀템이다. 우와. 에버랜드 이용권. 청소년 이용권. 어, 이 당시 이렇게 줬나? 이만 원. 주간 겨울방학에 한 명 이만 원. 비싸게 탔네요. 언제냐면 이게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일 일. 아, 그니까 이거 이소희랑 수능 끝나고 갔던 그거다. 아, 이렇게 티켓을 줬었구나. 기억이 안 나네. 아, 그 다음에 콘서트들이 막 있네요. 인터파크 멜론 티켓 알죠? <laughs> 자, 뭐가 있냐. 헉, 진짜 의미 있는 에이핑크 첫 번째 콘서트. 올림픽공원 올림픽 홀에서 했었고 이천십오 년 일월 삼십 일. 기억이 똑똑히 나죠. 아무튼 너무 힘들었어. 왜냐면 스탠딩을 잡아가지고 내 생애 첫 콘서트라 스탠딩이 좋은 건 줄 안 거야. 근데 이 겨울날 스탠딩 줄을 막 밖에서 콘서트 두 시간 전부터 진짜 추워 죽겠는데 쓰고 들어가서는 막 밀리고 너무 힘들었어. 그 다음이 이제 세 번째 에이핑크 콘서트. 이게 이천십육 년, 그러니까 나 수능 끝나고니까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팔 일 친구랑 같이 갔던 네, 콘서트 티켓이고. 음, 연극이다, 연극.
이거는 연극 라이어. 라이어 알아요? 이게 둘 다 이소희랑 봤던 것 같은데 국민연극 라이어 일 탄. 이거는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. 고등학교 이 학년 때. 그 다음에 아 같은 해네요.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날 라이어 삼 탄을 봤습니다. 그러니까 일 탄이랑 삼 탄을 본 거지. 이 탄은 안 봤어. 대학로, 대학로에서 봤습니다. 아, 이거 좀 특이하다. <laughs> 이천십칠 학년도 수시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, 정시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. 아니, 이것도 티켓이 있네? 이런 걸 내가 갔었나? 아, 수시 박람회 갔던 것 같은데 정시 박람회는 간 기억이 없거든요? 수시 박람회는 코엑스에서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일 이때 갔었고요. 천 원 내고 천 원. 그리고 정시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팔일 이것도 코엑스에서 천 원. 정시를 갔나? 기억이 안 나. 얘는 서울대공원. 아, 서울 어린이대공원. 어린이대공원 입장권 사천 원이네요. 날짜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. 어, 되게 옛날이다. 이천십사 년. 그러니까 나 고일 때구나. 그러니까 이게 아마 처음으로 어린이대공원이랑 막 건대 쪽 갔던 날인 것 같은데? 이것도 이소희랑 갔을 거예요. 나 얘도 연극표 두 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이거 하나는 되게 다, 지, 다 지워졌네? 운빨 로맨스라고 대학로에서 봤고요. 이천십칠 년에. 그리고 이 이쁜 티켓은 쉬어 매드니스라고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날. 이거는 진현경이랑 신나영이랑 제 동기들이랑 봤습니다. 엄청 더웠고 그래서 막 카페 가서 빙수도 먹었었어. 아무튼 이 쉬어 매드니스가 추리, 추리 연극이어서 좀 신선했고 워낙 코미디만 봤어가지고 재밌었습니다. 이 운빨 로맨스는 오월 십일일 날 봤다는데 이렇게 다 바랬어. <laughs> 짜잔! 이거는 케이팝 콘서트네. 이천십오 년 패밀리 페스티벌, 롯데 패밀리 페스티벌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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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고등학교 친구랑 갔었어요. 이때 누가 나왔냐면 신화, 에이오에이, 이엑스아이디, 그리고 비티엘, 엑소. 비티엘은 뭐지? 혹시 비티에스인가? 아니 근데 비티엘이라고 써있는데? 제가 이때 엑소를 잠깐 또 좋아했어가지고 아주 아주 멀리서나마 공연하는 거 보고 그랬습니다. 에이오에이 분들 무대가 기억나요. 포토티켓, 덩케르크 포토티켓. 뭐라고 써있냐면 일칠공팔공오 강다연과 판교 씨지비에서 덩케르크, 동국대 역사교육과 일 학년의 여름방학. 덩케르크 완전 내 취향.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 아이맥스로 봤는데 판교 아이맥스로 봐서 그런지 막 그렇게 실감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재밌었습니다. 이때 강다연이 팝콘을 사고 우리 들어가서 앉자마자 다 쏟아버렸어. 아, 내가 쏟았나? 강다연이 쏟았나? 아무튼 쏟았어요. 못 먹었어. 아, 영화 티켓들이 이렇게 영수증으로 막 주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다 바래요. 알지? 아니 지금 하나도 안 보여.
와, 대한극장에서 본 겟아웃. 근데, 근데 이게 다 날라가서 거의 안 보이네? 너무 슬프다. 아, 이렇게 영수증을 주지 마세요. 이게 다 날라가잖아. 겟아웃을 이천십칠 년 오월 십팔 일 날 봤고 너무 무서웠고, 또 다른 대한극장 티켓이 있습니다. 뭐냐? 얘도 거의 다 날라갔고요. 공각기동대. 내가 이걸 봤나? 이천십칠 년 사월 오일 날. 누구랑 본 건지는 약간 추측이 가는데 내가 이 영화를 봤었나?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. 내 취향이 아니야 일단. 또 다른 대한극장. 근데 얘도 거의 다 날라갔죠. 이거는 기생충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. 그나마 최신이네요. 지민이랑 본 기생충. 어, 얘는 대한극장 영화표인데 거의 다 남아있네요. 왜지? 앤트맨과 와스프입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십육일 날 봤어. 이것도 지민이랑 봤고 동국대 할인 육천 원 받아서 봤습니다. 자, 택시 운전사. 이게 이천십칠 년 팔월 십칠일 강남 씨지비에서 봤습니다. 아, 이거 짱, 짱 재밌던 거. 기억의 밤. 기억의 밤을 명동 씨지비에서 봤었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에 봤네요. 이게 시간이 네 시 이십 분 거지. 그러니까 아마 수업 끝나고, 수업이 네 시에 끝났나? 진짜 그냥 달려갔을 거예요. 버스 타고 한 정거장인데 <laughs> 엄청 달려가서 급하게 들어가서 봤습니다. 진짜 재밌었어. 자, 얘도 아주 처참하네요. 롯데시네마인데, 와, 이건 진짜 안 보이네? 이거 무슨 영화일까요? 안 보여. 롯데시네마 합정에서, 내가 롯데시네마, 내가 합정을 갔다고? 나 합정 거의 안 가는데. 이거 무, 무슨 영화지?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칠일 날 봤대. 몰라. 진짜 근데 다 날라가서 제목이 안 보여. 아, 너무 짜증나. 제목이 안 보여. 도대체 저는 이천십칠 년 시월에 롯데시네마 합정에서 뭘 봤을까요? 얘도 거의 다 날라간 맘마미아 투 신사역에서 봤었고 이천십팔 년 팔월 십육일. 그러니까 삼 년 됐네. 구 년, 십 년, 삼 년. 와, 이거 진짜 너무 꾸깃꾸깃해. <laughs> 오션스 에잇. 이것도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삼일. 삼 년 전이네요. 아니, 이거 본 게 삼 년이나 지났어? 얼마 안 된 것 같은데? 음, 티켓 상태가 많이 안 좋아. 이것도 동일한 이천십팔 년 시월에 미스백. 너무너무 좋았지. 너무너무너무. 어디서 봤니? 씨지비 서현? 근데 나 이거 대한극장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. 나 미스백 누구랑 봤지? 이거 귀여운 미니 티켓들. 얘 뭐냐면 맹꽁이 전기차 탑승권? 이게 무슨 서울에 있는 공원에서 이걸 타고 그 거길 올라갔던 것 같은데? 아, 십칠 년 시월 아마 억새축제였던 것 같아. 성남에서 춘천 갈 때 시외버스 티켓. 저 이것도 다 모읍니다. 티켓들. 현주 보러 춘천 간 거, 태안 간 거, 당진 간 것도 있다. 이거는 당진에서 올 때. 자, 다시 티켓들로 좀 돌아와서, 웬일이니 이거 상태가 너무 안 좋아.
어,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제가 보관 잘못했나봐요. 이거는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는데. 이게 이천십구 년 여름에, 그러니까 이 년 전 상명대학교에서 했던 은지 콘서트. 은지의 세 번째 콘서트 티켓이고, 이게 두 번째 콘서트 티켓, 이게 첫 번째 콘서트 티켓. 첫 번째 콘서트가 이화여자대학교 삼성홀에서 했던 첫 번째 정은지 소극장 콘서트 다락방. 두 번째 콘서트 혜화. 이거는 연세대에서 했습니다. 자, 다시 좀 에이핑크로 돌아와서, 자, 아까 세 번째 콘서트까지 했죠. 이게 네 번째 콘서트 핑크 스페이스 이천십팔 년 겨울에 봤었고, 얘는 저의 첫 팬미팅 핑크 시네마 팬미팅을 처음으로 티켓 예매를 해서 갔습니다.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이천십팔 년에 제 옆에 어떤 아저씨가 있었는데 그 아저씨가 너무 시끄럽게 계속 초롱이를 불러가지고 좀 예민했던 기억이. 얘는 우리 쇼케이스. 이게 일도 없었던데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일곱 번째 미니 앨범 쇼케이스. 그러니까 원래 이게 당첨돼야지 가는 건데 전 당첨이 안 됐어요. 근데 당첨이 안 됐는데 너무너무 가고 싶어서 그 팬카페를 계속 보다가 이게 당첨된 사람이 일 인 이 매야. 그러니까 내가 당첨되면 한 명 데리고 갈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어떤 착한 팬분이 자기랑 같이 갈 사람 이래서 내가 댓글 달아가지고 저요 저요 해가지고 겨우 같이 갔습니다. 가서 뻘쭘하게 인사하고 <laughs> 겨우 그냥 들어가서 같이 이렇게 즐기고 빠이빠이를 했어요. 이것도 다 날라간 영화인데 인크레더블 투 누구랑 봤는지 기억나고, 이것도 이천십팔 년이네? 인크레더블 투가 이천십팔 년이야 벌써? 삼 년 됐네요. 이것도 보존 상태가 굉장히 괜찮은 몇 안 되는 티켓이네요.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신동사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네요. 왜 얘는 상태가 좋지? 자, 월요일이 사라졌다라는 영화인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천십팔 년 이월. 얘는 서울 남산타워 입장권 십팔 년 구월이고요. 이거는 전시회, 나는 페미니스트다 라는 전시회였고, 이것도 십팔 년 오월 일일. 엄청 좋았습니다. 이것도 뭐냐? 이 대림미술관 티켓인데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. 아, 기억났다. 아, 기억 안 날 것 같았는데 기억났다. 아, 정유진이랑 갔던 것 같아요. 대림미술관. 맞아, 맞아. 얘는 영화제 티켓들인데 이게 아마 서울 여성영화제였던 것 같고, 이게 도시영화제, 이게 북한 인권영화제. 이건 대한극장에서 봤습니다. 북한 인권영화제 이거 볼 때 이날이 오전에 교양 시험이 있었어요. 중간고사. 근데 내가 늦게 일어난 거야. 그래서 아예 못 갔어. 갔더니 끝났어. 그래서 F 받았어요. 재수강했습니다. 그래서 슬픈 채로 이 영화를 봤죠. 다시 콘서트 티켓들. 이거는 에이핑크 다섯 번째 콘서트. 미국 가기 진짜 직전, 삼 일 전인가? 일월 오일이네요. 김동률 콘서트는 진짜 좋았습니다.
진짜 조명이 진짜 화려한데 음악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약간 신세계였어. 그다음에 뭐 비행기 표 같은 거 있고요. 이게 교환학생 갈 때 미국 비행기 표. 에이핑크 콘서트 가장 최근 거고요. 핑크월드, 제가 그 브이로그 올렸던 그겁니다. 주황색 앞머리였을 때. 그다음에 이제 영화 티켓들이 몇 개 있습니다. 또 네, 삼진그룹 토익반 이거 작년 거. 소리꾼 이것도 최신이죠. 작년이다. 작년에 미나리 가장 최근에 봤던 영화 우리는 매일매일이라는 영화입니다. 독립영화관에서 봤어요. 인디스페이스라고 독립영화, 예술영화 이렇게 많이 하는 영화관이 있는데 저 그런데 처음 가봤어요. 추천! 다큐 영화인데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다음에 얘들은 미국에서 막 다녔던 미술관이나 박물관 그런 건데, 나 이거는 뮤지컬 티켓, 더 멧, 메트로폴리탄, 모마. 이건 또 다른 날의 모마. 너무너무 좋았던 필라델피아 미술관. 그 자유여신상 보러 가는 페리. 이거 좀 창렬이었습니다. 시카고 미술관. 이건 American Museum of Natural History라는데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 일? 십이월 이십팔 일? 이게 자연사 박물관인가? 응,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시카고에서 그 타고 다니는 대중교통 카드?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소양강 스카이워크. <laughs> 나 이거 돈 내고 탔니? 돈 내고 갔네? 사천 원, 사천 원짜리였네요. 춘천 소양강에 되게 투명한 바닥으로 된 그런 스카이워크? 거기 걸어 다닌 거예요. 사진도 있습니다. 이거는 작년에 본 연극 렁스라는 건데, 작년에 잠깐 김동완을 좋아했어가지고 신화의 김동완이 나오는 영화, 아 영화가 아니고 연극, 연극이었어요. 나 혼자 보러 갔어. 생각보다 기대를 그렇게 크게 안 했는데 너무 좋았어. 진짜 연기를 두 분 다 너무 잘하시더라고. 이분은 상대편 배우였는데 엄청 잘했어. 얘는 올해 갔던 치즈 콘서트, 가수 치즈라고 있거든요. 이 홍대에서 굉장한 소극장에서 했어. 근데 소극장 맨 뒤를 잡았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. 다음에는 큰 데서 하는 거 보러 가고 싶어. 이렇게 해서 거의 끝났네요. 뭐 스탠딩 팔찌도 있고 미국에서 쓰던 유심칩. 아, 그리고 최근에 본 니키리 영화가 있는데 그거 표 어딘지 모르겠어. 생각보다 기네요. 나만의 추억여행은 여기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설마 여기까지 본 사람 있겠어? 나 언제 편집 다 하지?